안녕하십니까. 박상규의 직설 십일월 십일 월요일 방송 시작합니다. 대장동 비리에 대한 검찰의 항소 포기 사태가 일파만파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아, 그러자 이 사태의 장본인으로 지목이 되고 있는 법무장관 정성호가 오늘 출근길에 아주 장황하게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 매우 이례적인 일이죠. 정성호는 먼저 검찰 구형보다 높은 형이 선고돼 항소를 하지 않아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판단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대장동 사건의 중개자 역할을 했다고 지금 평가받고 있는 유동규가 검찰의 구형량인 칠 년보다 일 년 높은 팔 년형을 선고받았다는 사실을 콕 집어서 지칭한 것이죠. 정성호는 또 나머지 피고인들에 대해서도 검찰의 구형량보다 절반 이상이 선고됐다. 양형이 충분했기 때문에 이 사건을 계속 가져간다고 하는 게 도움이 될까? 저 나름대로 그런 판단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정성호가 은연중에 자신이 항소 포기가 맞다고 결정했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자신의 직속 상관이자 절친인 이재명에게 큰 화가 미칠 수 있는 이 대장동 사건의 항소를 자신이 이 관장하는, 어, 검찰에게 지시하려고 마음을 먹었다는 뜻을 내비친 것이죠. 정성호는 한 걸음 더 나갔습니다. 현재 검찰이 유동규를 봐주려고 적당히 수사해서 양형보다 높은 선고가 나온 것 아니냐. 또 남욱은 뭐, 어, 확인이 돼봐야겠습니다만 뭐 배를 가른다는 그런 뭐 위협까지 받고 아주 부당한 수사를 받지 않았느냐, 이런 사실들을 지적하면서 이 오히려 검찰을 역공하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일각에서는 이걸 적반하장의 역공세다, 이렇게까지 말합니다. 정성호는 시월 삼십일일에 일 심 선고 결과, 이 대장동 일당의 일심, 일당의 일 심 선고 결과를 보고받았을 때는 국회 일정 등으로 별다른 신경을 못 썼다. 상당히 중형이 나왔네 했다면서 항소 포기와 아, 자기가 무관함을, 그 지시와 무관함을 강조하는 말을 했습니다. 과연 그렇지만, 아, 과연 이게 그 정성호의 주장인데 뭐 국회 일정 등으로 별다른 신경을 못 썼다. 어이쿠, 상당히 중형이 나왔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순전히 자기 생각, 자기 피셔를 말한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정성호는 또 대검찰청으로부터 항소할 필요가 있다는 이 두 번째 보고를 받았을 때는 앞서 말씀드렸죠. 유동규가 구형보다 높은 형을 선고받은 만큼 일 심이 법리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봐서 신중하게 판단했으면 좋겠다. 그렇게만 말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상 그렇지만 이 말은 법무장관이 검찰을 향해서 뭐 본인이 직접 했다고는 계속 안 하고 있지만 뭐 신중하게 판단해라. 뭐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사실상 항소 포기를 지시했다는 고백을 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실제로 이 신중하게 판단하면 좋겠다는 법무장관 정성호의 뜻은 윤석열 정부에서 좌천이 됐던 대검 반부패부장 박철우에게 전달이 됐는지, 이 박철우가 항소를 재검토하라는 구체적인 지시를 내렸다는 증언이 속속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또 정성호가 유독 유동규의 선고량만 거론한 것도 그야말로 아전인수식 해석에 불과하다는 게 많은 법조계 인사들의 지적입니다. 대장동 사건의 이, 이 일당 가운데 뭐 수괴라고 할 수 있는 몸통 김만배, 그리고 주요 공범들인 남욱, 정영학 등의 이 선고 형량은 모두 검찰의 구형량보다 낮게 나왔어요. 그런데 이제, 어, 정성호는 아, 구형량보다 그 절반 정도 나왔으니까 뭐 이거 충분한 거 아니냐, 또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 해석의 차이가 엄청난 것이죠. 일반적으로 이런 경우에는 객관적인 법조계 인사들의 얘기를 들어봐야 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더라고요. 정성호의 지적이 틀렸다는 얘기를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점을 말씀드리면서, 그리고, 어, 말씀드린 대로 그 이 나머지 사인방의 선고 형량 모두 검찰의 구형량보다 낮았고, 특히 김만배는요, 당초 검찰이 청구한 이 추징금, 벌금 칠천팔백팔십사억 원, 이게 물론 김만배에게만, 어, 그런 건 아니지만 김만배는 거의 칠천백삼십사억인가를 어, 물어야 했습니다. 그게 검찰이, 어, 요구한 것이거든요. 그런데 일 심에서 얼마 나왔습니까? 그 육 점 일 퍼센트 정도에 불과한 돈만, 어, 선고받았고, 이마저도 지금, 어, 어떤 얘기가 나옵니까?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면, 어, 이심, 항소심에 하면 그 이상의 형량을 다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보다 무조건 낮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면요, 여러분 어, 비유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손발을 다 묶어놓고 검찰은 아무 짓도 못하고 이 피의자들은 어, 별의별 수단, 뭐 손, 발, 무릎, 머리, 어깨, 흉기, 둔기 다 쓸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이제 항소심에서 이루어질 그 상황인 것이에요. 그렇다면 어, 이마저도, 이 돈마저도 항소심에서는 확 줄어들거나 아예 없어질지 모른다. 한 푼도 이 국고로 환수할 수 없게 될지 모른다고 지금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참 개탄스러운 일이죠. 적어도 국고 환수란 점, 점에서는 이 엄청난 손실인 겁니다. 세금 더 뭐 거두려고 할 게 아니라 이런 돈 제대로 환수해야 될 거 아닙니까? 더욱이 남욱은요, 천억 원이 넘는 이 벌금을 한 푼도 안 내게 됐습니다. 그야말로 꿀꺽 하는 거예요. 물론 남욱이 이 돈을 혼자 챙기겠습니까? 여러분 다 이 돈의 실제 주인이 누군지 짐작하실 거 아닙니까? 따라서 법무장관 정성호가 항소 포기에 타당한 이유로 거론한 이 유동규의 케이스는 그야말로 빙산의 일각이고 또 억지 춘향식 변명에 불과하다. 이런 게 많은 법조계 인사들의 지적이고 저도 상당 부분 공감, 동감을 합니다. 정성호는 항소 마감 시간 시한이었던 지난 칠 일 대검이 항소해야 한다고 했을 때도 종합적으로 잘 판단하라고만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워딩이요. 그 표현이 신중하게 판단하라에서 종합적으로 잘 판단하라고 바뀌었어요. 어떤 게 더 부담감이 느껴, 느껴집니까? 뒤에가 더 훨씬 더 부담스럽잖아요. 종합적으로 잘 판단해라. 이 검찰, 검사들의 인사권, 이걸 틀어쥐고 있고 징계권도 틀어쥐고 있는 법무장관이 신중하게 판단해라, 종합적으로 잘 판단해라고 재차 거듭 말했다면 과연 어느 검사, 어느 검찰 간부가 옷 벗을 각오를 하지 않으면, 또 옷 벗는 것 이상으로 어떤 중대한 징계나 뭐 보복을 당할 것을 각오하지 않은 한 그 뜻을 거스르고 항소를 밀어붙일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 정진우 서울중앙지검장은 책임을 지고 지금 사의를 표명했는데 왜 어? 항소장을 그때 서울중앙지검장 전결로 낼 수 있었어요. 내부적인 절차, 승인을 뭐 위에다가 법무차관, 어, 무슨, 어? 검찰 총, 아니, 그러니까 법무장관에게 물어보는 건 내부 절차에 불과한 것이지, 어, 서울중앙지검장 전결로 항소장 접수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검사도 그냥 접수시키면 그만인 것이에요. 그런데 지금, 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점들은, 어, 이번, 어, 수사팀, 공판팀 검사들 또 그 윗선인 서울중앙지검장도 할 말이 없습니다. 아, 그나마 사표를 내서 사후 사표지만 낸 것이지 뭐 좀 잘했다는 판단을, 어, 하는 분들도 있지만 참 아쉬운 대목이죠. 어쨌건 과연, 과연 이런 법무장관의 두 번에 걸친 지시, 신중하게 또 종합적으로 잘 판단해라, 이런 말만 했다고 하는데 그 말을 듣고 항명할 수 있겠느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나는 지시하지 않았다. 직접 안 했다. 서울중앙지검과, 아, 그 밑에 검사들이 알아서 그렇게, 에, 행동한 것이다. 정성호는 처음에는 아는 바 없다라고, 어, 처음에는 그렇게 말했었죠. 그러다가 이거 그렇게 안 되겠는걸 하고 지금 출근길에 이렇게, 어, 과천청사에서 또 길게 기자들에게 따로 설명을 한 것입니다. 어, 일본말로요, 손닥구라는 말이 있어요. 한자말로 촌탁. 잘 알아서 남의 뜻, 특히 윗사람의, 에, 뜻을 헤아려서 판단해서 잘해라. 손닥구, 촌탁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그렇게 정성호가 검찰에 지시를 했다. 저 이렇게 봐야 하죠. 바로 이럴 때 쓰는 말 아니겠습니까? 정성호가 나는 항소포기란 말을 직접 하지는 않았다는 그야말로 언어 유희, 말장난을 하는 것이고 본질을 호도하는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정성호는 지난 일요일 오후에 갑자기 총대를 대신 매겠다고 나선 이 검찰총장 권한대행, 직무대행 노만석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자들이 당시 노대행에게 의견을 전달했느냐고 묻자 정성호는 장관 취임 이래 노대행과 직접 통화한 적이 없다. 법무부 차관 이진수와 국광, 국장, 과장 등이 당시 국회에 보고하러 왔을 때 거기서 얘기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전형적인 이 꼬리 자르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보통 범죄자들, 뭐 어쨌든 혐의를 받는 사람들이 무슨 그 혐의를 받을 때, 어, 언론에 단골로 하는 말이 있죠. 그 사람과는 일면식도 없다. 단 한 푼도 돈을 안 받았다. 그 사람과는 전화 통화는커녕 대화도 한 번 해본 적이 없다. 뭐 이런 말 등이에요. 다 이게 나중에 어떻게 밝혀집니까?
다 거짓으로 밝혀진 경우가 파다합니다. 법무장관 정성호가 자신과 수시로 의견을 주고받아야 하는 검찰총장 권한대행과 장관 취임 이래 직접 통화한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이 말을 과연 누가 팩트로 진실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정성호는 정의나 형평의 관점 또 수사 과정에서 문제점을 들여다봤을 때 이 판결이 항소할 이유가 있느냐고 오히려 반문을 했어요. 이 논리는 지난 주말부터 여권이 또 여권 관련 이 좌파 패널들이 이번 사건은 항소 포기가 아니라 항소 자제라고 말하고 그런 프레임을 씌우고 있는 것과 놀랍도록 닮아 있습니다. 야당과 법조계에서는요, 이번 사태의 본질은 항소 자제가 아니라 항소 자제 강요라고 하고 있습니다. 항소 포기가 아니라면 항소 자제는 절대 아니고 항소 자제 강요다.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검찰의 자살이 아니고 검찰이 자살당했다는 표현이 더 정확하다는 것과 같은 맥락이죠. 한편 내년 시월에 문을 닫게 된 이 검찰은 이번 사태를 검찰 역사상 최악의 또 최후의 위기라고 보고 마지막 검란을 시작한, 돌입한 모습입니다. 일선 지검장들이 열여덟 명이 십 일 대장동 개발 비리 사건에 검찰 항소를 하지 말라고 지시한 노만석 검찰총장 권한대행에게 경위와 법리적 이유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어, 그 대표자로 글을 올린 박재혁 수원지검장은 전국 일선지검장 열여덟 명 명의로 된 이 글에서, 이 검찰 내부망 이프로스에 올린 글에서 어, 제목은 검찰총장 권한대행께 설명 요청 이렇게 했습니다. 박 지검장은 노대행의 항소 포기 지시를 두고 검찰 내부뿐 아니라 온 나라가 큰 논란에 휩싸였다. 사의를 밝힌 정진우 서울중앙지검장은 명백히 항소 의견이었다는데 노만석 대행의 지시를 존중해서 최종적으로 수사팀에 항소 포기를 지시했고 항소 의견을 관철하지 못한 책임을 지겠다며 사직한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그간의 사실관계를 먼저 지적했습니다. 박재혁 지검장은 이어 노만석 대행은 어제 배포한 입장문에서 서울중앙지검의 만장일치 항소 의견을 보고받은 노만석 대행이 자기 책임하에 숙고 끝에 항소 포기를 지시했다고 밝힌 사실을 상기시켰습니다.
아, 그렇다면 박 지검장 등 이 일선 지검장들은 노대행이 밝힌 입장은 항소 포기의 구체적 경위, 법리적 이유가 전혀 포함되지 않았다. 그러니 납득도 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상세한 설명을 다시 한번 요청한다고 했습니다. 표현은 이렇게 사뭇 점잖아 보이지만 법조계에서는 일선 검사장들이 사실상 노대행의 사퇴를 요구한 것이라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검사장들의 이 합동성명에서 김태훈 서울 남부지검장 그리고 임은정 서울 동부지검장은 빠졌습니다. 진보 성향의 친명 검사장들 아니겠습니까? 그 이유는 왜 빠졌는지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입니다. 대검 소속의 연구관들도요, 검사장들과 비슷한 입장문을 내고 노대행의 사퇴를 건의하기로 한 것으로 보도되고 있습니다. 아, 대검 소속 연구관들이 총장 혹은 대행의 사퇴를 대놓고 요구한 것은 거의 처음입니다. 대한민국 검찰이 그래도 아직 살아있음을 보여줄 것인가? 아니면 그저 찻잔 속에 태풍에 그칠 것인가? 대한민국의 온 국민이 검찰을 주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까지 박상규의 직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